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10가지 말씀 십계명 기억하고 지켜야 할 생명의 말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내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10가지 말씀 십계명 기억하고 지켜야 할 생명의 말씀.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도 적질하지 말라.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10가지 말씀 십계명 기억하고 지켜야 할 생명의 말씀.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 날 섬겼네. 오늘도 난 주 예수님 발자취를 따르네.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주님 은혜 감사하며 매일 주를 섬기네. 나 심긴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심긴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 날 섬겼네. 오늘도 난 주 예수님 발자취를 따르네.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주님 은혜 감사하며 매일 주를 섬기네. 나 심긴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심긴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돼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도록 살 것이다. 살인하지 못한다. 간음하지 못한다. 도둑질하지 못한다. 너희 이웃에게 불리한 거짓 증언을 하지 못한다. 너희 이웃의 집을 탐내지 못한다. 너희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너희 이웃의 소유는 어떤 것도 탐내지 못한다. 아멘. 다 함께 오늘 설교 제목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웃을 사랑해요. 오늘은 이웃을 사랑해요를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예정대로라면 우리 친구들이 이번 주 수요일인 20일에 학교에 갔을 거예요. 1학년 친구들은 처음으로 학교에 가는 것이 되었겠고요. 2학년 친구들에게는 길고 길었던 겨울방학이 끝나는 날이 되었을 거예요. 하지만 코로나 확진자 수가 다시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우리 친구들의 개학일도 일주일 뒤로 미루어졌죠. 전문가들은 아직 이 날짜도 확정적으로 얘기하기엔 이르다라고 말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게 퍼져나가는지를 더 지켜볼 필요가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상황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알 수 있고 또 인터넷 사이트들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여러 인터넷 페이지들 중에 우리나라 대구에 살고 있는 중학생들이 만든 코로나 나우라는 사이트가 있답니다. 이곳에서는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코로나 상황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현재 전 세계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가장 많은 나라가 어디인지 아는 친구 혹시 있을까요?
인구가 가장 많은 중국일까요? 땅이 가장 넓은 러시아일까요? 아니랍니다. 그곳은 바로 미국이에요. 현재 미국의 확진자 수는 140만 명을 넘어섰어요. 그리고 미국 안에서도 뉴욕주에 가장 많은 확진자가 몰려 있답니다. 미국 전체 확진자 수의 4분의 1이 넘는 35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발생했죠. 지난 3월 말에 SNS를 통해 뉴욕주의 시민들을 위로하는 영상 편지가 하나 배달되었습니다. See you again, 다시 만나요 라는 제목의 팝송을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나이가 비슷한 어린 친구들이 부른 뮤직비디오인데요. 이 영상의 2절 부분을 우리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When I see you again.
First you both go out your way and the vibe is feeling stronger. What's small turn to a friendship and friendship to a bond, and that bond will never be broken and love will never get lost. And when brotherhood comes, first the line will never be crossed. Established it on our own when that line had to be drawn, and that line is what we reach. So remember me when I'm gone.
When I'm gone.
When I'm gone.
How can we not talk about family when family's all that we got? Everything I went through, you were standing there by my side. And now you're gonna be with me for the last
So let the light guide your way. Yeah. Hold every memory as you go, and every road you take will always lead you home, home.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When I see you again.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다시 만날 날이 보일 듯 말 듯한 요즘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서로 형제 자매가 된 가족이죠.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은 나의 가족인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기억하며 기도하고 있답니다. 또 누구보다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분이 계세요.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코로나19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상황 속에 우리 친구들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지켜보고 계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바르게 잘 자라 예수님을 더 많이 닮아갈 수 있도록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고 말씀을 주신답니다. 오늘 우리가 한 번 더 말씀을 들을 거예요. 함께 듣는 말씀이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앞에 놓인 길을 밝혀 인도해 줄 거랍니다. 그 길은 우리 친구들 수만큼이나 여러 갈래이지만 분명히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할 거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see you again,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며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기로 해요. 지금 우리는 10계명에 대해 배우고 있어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여 알려주신 10계명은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약속으로 요약해 주셨죠. 이 약속은 오늘 우리도 지켜야 하는 약속이에요. 그래서 약속을 잘 지키기 위해 하나님 사랑인 제1계명부터 제4계명까지를 우리는 지난주에 배웠어요. 오늘은 이웃사랑의 계명인 10계명 제5계명에서부터 제10계명까지를 함께 배우겠습니다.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먼저 제5계명은 단순히 부모님께 효도하라 라는 뜻이 아니에요. 부모님은 모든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 가장 처음 만나는 이웃이고 우리 친구들의 가장 가까운 이웃이랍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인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으면서 이웃사랑을 실천하기는 매우 어렵답니다. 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는 더욱 어렵겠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듯 부모님께 순종하며 공경해야 해요. 그리고 이 다음에 우리가 부모가 되었을 때는 공경받을 만한 어른이 되기를 힘써야 하고요.
살인하지 못한다. 제6계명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나의 삶을 소중하게 여기고 이웃의 생명도 내 생명처럼 아끼고 보호해줘야 한다는 계명이에요. 우리의 생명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작품이랍니다. 또 우리의 생명은 영원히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 사용되어야 하고요. 그러니 나의 모습과 내 생명도 매우 귀하고 약속을 함께 이루어갈 내 이웃의 생명도 소중하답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나쁜 말을 하거나 속으로 미워하는 마음을 품는 것도 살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약한 동생이나 친구들을 괴롭히는 것도 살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제6계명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요. 간음하지 못한다. 제7계명은 우리에게 순결하고 단정한 생활을 할 것을 알려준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의 몸과 마음을 더럽히지 않고 깨끗하게 지켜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정해주셨고 인간이 받은 가장 오래된 복 중 하나인 결혼 관계를 최선을 다해 지켜야 한답니다. 7계명을 통해 우리의 가정은 더욱 하나가 될 거예요. 도둑질하지 못한다. 제8계명을 지키기 위해 가진 것이 적은 사람은 많이 가진 사람의 물건을 훔쳐서는 안 돼요. 그리고 많이 가진 사람은 적게 가진 사람들에게 도둑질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도록 자기 것을 먼저 나누고 베풀어야 한답니다. 8계명은 도둑질이 있을까 불안하거나 다른 사람을 의심하지 않는 하나된 사회를 만들어 준답니다. 거짓 증언을 하지 못한다. 제9계명은 우리가 언제나 정직하고 진실하게 말할 것을 가르쳐 주어요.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두세 사람이 모여서 거짓말을 하면 죄 없는 사람을 죽일 수가 있었어요. 예수님도 사람들의 거짓 증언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고요. 예수님은 거짓말쟁이는 악마의 아들이라고까지 말씀하셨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진실하여 신뢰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겠어요.
이웃의 집을 탐내지 못한다. 마지막 10계명은 지금까지의 계명들을 모두 포함하는 말씀이랍니다. 왜냐하면 10번째 계명은 우리 마음의 문제를 다루기 때문이죠. 이 계명은 다른 사람의 재산을 소중히 여기는 것만이 아니라 탐내는 마음까지 금지하고 있어요. 탐내는 마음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사람 앞에서 짓는 죄는 아닐 수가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속까지를 다 들여다보고 계신답니다. 따라서 제10계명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마음까지 잘 다스려야 한다는 것을 깨달음과 동시에 아, 내 힘으로는 10계명을 다 지킬 수 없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높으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난주에 배웠던 10계명 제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열심히 외우고 지키려고 하죠. 반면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조금 불편하고 어렵게 느껴져요. 잘 알지 못하는 어색한 사이의 이웃이 많고요. 친한 사이일지라도 서로 만났을 때 부딪히고 다투는 일이 많고 때로는 배신까지 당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사랑과 함께 이웃 사랑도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답니다. 예수님을 가장 사랑한 제자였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 요한일서 4장 20절 21절 말씀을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 자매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보이는 자기 형제 자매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 형제 자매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계명을 주님에게서 받았습니다. 아멘. 또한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이웃사랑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는데요. 로마서 13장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간음하지 말아라, 살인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하는 계명과 그 밖에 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모든 계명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하는 말씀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아멘.
사도 요한과 사도 바울, 이들은 모두 누구 못지않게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이었고 예수님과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하나님 나라를 전한 사도들이었어요. 지금 두 명의 위대한 사도가 똑같이 하나님을 사랑할 것과 함께 이웃 사랑을 강조하고 있답니다. 이웃 사랑이 곧 하나님 사랑을 이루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 하나님 나라로 가는 길, 아니 이웃 사랑이 이루어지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 그 자체가 되는 비밀이거든요. 십계명을 통해 이 비밀을, 이 길을 먼저 배운 3500년 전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상이 가득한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았고, 요한과 바울은 2000년 전 로마의 괴롭힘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았답니다. 그런데 친구들, 그것 알고 있나요? 방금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 1서 말씀과 로마서에는 공통점이 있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두 말씀이 모두 편지라는 거예요. 요한 1서는 요한이 나이가 많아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 쓴 편지이고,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가기 전에 쓴 편지랍니다. 요한은 이제 다시 보지 못할 수도 있는 이웃들에게 편지를 썼고, 바울은 아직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보지 못할 수도 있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만나지도 본 적도 없지만 열렬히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하는 이웃들이 이웃 사랑이라는 비밀을 놓치지 않도록 펜을 들었어요. 이들의 사랑 표현은 자기들을 똑같이 사랑해 주신 예수님께 배웠답니다. 예수님이 자기들의 이웃이 되어 찾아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잠시 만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사랑하셨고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도 사랑하셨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와 똑같은 사랑으로 오늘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십계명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생생한 연설이었지만 예수님과 두 사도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진하게 배어있는 편지였는지도 모르겠어요. 예수님은 오래 이어온 그 편지에 마침표를 찍어 주셨습니다. 두 사도는 그 편지에 사랑의 우표를 붙여 전달했고요. 긴 시간을 걸쳐 전해진 이 편지를 열어 읽어보는 우리는 그 사랑에 감사함으로 기꺼이 이 편지의 내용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한답니다.
이웃사랑을 통해 실천하는 하나님 사랑과 그때 펼쳐질 하나님 나라에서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모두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이 작은 손과 발로 실천하는 이웃 사랑의 길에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웃사랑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웃사랑도 하나님 사랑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웃사랑은 하나님 사랑의 시작점이고 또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이 내용이 오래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여 예수님과 사도들의 손을 거쳐 오늘 우리에게 편지로 전해졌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에서부터 형제와 친구들, 그리고 내가 속한 사회의 모든 사람을 마음 깊숙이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본 적 없고 잘 알지 못하는 이웃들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작지만 큰 최선으로 섬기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작은 결단과 실천이 또 한 통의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사랑이 필요한 그곳의 이웃들에게 읽혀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감히 주님의 이름으로 담대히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